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제가 에이피아이쓰리 코인을 띄워놓은 이유가 있어요. 이거 생소하신 분들 무조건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이유는 뭐냐면, 자, 여러분, 기관이랑 세력들은요, 우리들 모르게 야금야금야금 물량을 사서 이렇게 띄워버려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웃으면서 뒤에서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고, 올라갈 때 그냥 매도를 해버리면서 이 고점에 물린 개미들을 지속적으로 비웃고 이들의 돈을 빨아먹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업비트에는 상장이 되어 있지만 기관과 세력이 매수 준비 중인 그런 코인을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에이피아이쓰리 제가 지난번에 세력 핸들링 코인이다라고 네이밍을 붙여서 다른 코인 사실 바에는 무조건 이거 사시라고 강조를 드렸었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말하는 코인 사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코인이 뭐냐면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자, 이렇게 바닥에서 기어가다가 돈이 없이 기어가다가 갑자기 빵 하고 세력이 들어와주죠. 거래대금 역시 쫙쫙 붙어줍니다. 그래서 level up을 한번 했어. 그 뒤에 쉬어가다가 개미털기가 진짜 징하게 나왔어요. 근데 기가 막히게도 그 개미털기를 세력들이 다시 한번 받아내면서 펌핑 나와줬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쉬어가는 눌림목 구간이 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상승 구간에 초입해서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이 코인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세력들이 거하게 핸들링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의 힘에 탑승해서 우리는 숟가락만 얹고 수익 떠먹고 나오자. 그 전략을 사용하시는 세력 핸들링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요, 지금 이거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랑 시간봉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오래전에 들어온 세력이 아니라 비교적 최근에 들어온 따끈따끈한 신규 세력이고 힘이 상당히 좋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따라서 이 세력의 힘을 이용해서 빠르게 수익 내고 나옵시다, 여러분. 과거 영상 확인하고 오셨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네이밍을 했었던 이 코인 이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시간봉으로 바꿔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추천드렸던 구간이 이 구간이죠. 대비해서 몇 퍼센트가 올랐냐 한다면 20%가 넘는 상승세가 빠르게 나와 주었다. 자, 이렇게 움직임을 예상했던 이유는 단순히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니고 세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모든 시그널들을 체크했기 때문인데, 솔직히 제가 이 에이피아이3로 눈을 돌린 이유가 있어요. 왜냐? 아니, 지금 워낙 마켓에 상장된 코인들의 무빙이 영 시원치 않아. 그러니까 좀 지루하고 답답해요. 그래서 눈을 돌리고 다른 코인으로 돌리다가 이 에이피아이3의 움직임을 제가 기깔나게 포착을 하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렸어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 수익 인증 저한테 하나만 보내주시면 소중하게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 에이피아이쓰리코인 못 잡으신 분들 계시죠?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코인 또한 여러분들께 아주 막강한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 기관과 세력의 움직임을 또 제가 기깔나게 포착을 했기 때문인데, 남들이 다 알 때 사는 건 의미 없습니다. 모르는 코인 사셔야지 큰 돈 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오늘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테마는 뭐냐면 RAW라는 거예요. 이거 좀 생소하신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말씀을 좀 드리자면, 말 그대로 real world asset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말 그대로 현실 세계의 실물 자산 정도라고 간단하게 해석할 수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실물 자산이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 빠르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뭐죠? 바로 리얼 에스테이트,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이 대표적이고요. 뭐 현금이 될 수도 있겠고 주식이라든지 금, 미술품 이렇게 현금화가 되는 모든 자산이 포함이 되는데 이런 자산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토큰화한 거, 그게 RWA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때 아, 잘 모르겠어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 작년부터 이미 미국 국채가 계속적으로 토큰화가 되어 있는 실정이고요. 작년 한 해만 무려 8배 이상 성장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프랭클린 템플턴은요, 작년 4월에 자사가 발행한 미국 국채 토큰 규모가 2억 7천만 달러를 돌파했다고 밝히기도 했고요. 자, 이렇게 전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는 미국 역시 RWA 쪽으로 시선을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뿐만이 아니라 영국, 일본 다 마찬가지입니다. 투자의 결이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과 세력은 이미 이 RWA 시장을 향해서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눈을 어떻게 돌려야 될까? RWA와 관련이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 되지 않을까요? 이 RWA와 관련된 코인, 대표적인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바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이 체인링크의 타점은 기본적으로 40%에서 60% 이상 먹을 수 있는 구간이라고 언급을 드렸었고 현재 저는 45%가 넘어가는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직 제 목표가까지는 안 왔기 때문에 지금 홀딩하면서 수익 극대화 전략 가져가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체인링크를 언급드리고 저 또한 매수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체인링크가 RWA 코인이기도 하면서 근본이 있는 코인이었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타점이 나왔을 때 체인링크 저도 매수를 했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소개를 해드렸어요. 특히 체인링크의 이 박스의 매력이 상당하다 그랬죠. 정확하게 제가 원하는 타점 줄 때 매수를 진행했고 운이 좋게 지금 구간에서 많은 상승과 이 구간의 돌파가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자, 체인링크가 이렇게 급부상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RWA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체인링크는 이렇게 on-chain 데이터와 off-chain 데이터를 연결해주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이 연결 과정에서 필요하다. 따라서 RWA 쪽으로 돈이 몰릴 때 체인링크 역시 급부상 받을 수밖에 없다. 자, 그런데 체인링크도 놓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API3 놓치신 분들 그리고 체인링크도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무조건 잡으셔야 될 그 코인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제가 여러 번 수익을 내고 나왔었던 코인이기도 하고 체인링크와 더불어서 대표적인 RWA 코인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일단 차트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하고 나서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지지를 깨지 않고 버텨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상승세가 약간 소강되어가는 모습이긴 하지만 현 구간이 차트적으로 삼각 수렴한 뒤에 다시 한번 무빙을 상방으로 만들어주려는 의지가 있는 구간이기도 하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이 RWA라는 이 든든한 핵심 재료가 붙어 있을 뿐더러 체인링크가 선두를 치고 올라가면 이 코인 역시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포트에 반드시 담아두셔야 되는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지금 이 코인 최근에 무빙은 상당히 잔잔한 편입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잠잠할 때, 조용할 때 사야 된다. 물론 단기 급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들어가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인 투자 방법이긴 하지만 지금 이 코인은요, 체인링크를 선두로 해서 기관들이 야금야금 사모으고 있는 흔적을 제가 또 발견을 했습니다. 미리 세력들과 기관은 준비를 하고 있는 코인이고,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에너지 응축 후에 쏠 수 있는 코인인 만큼 여러분들 지금은 놓치셔서는 안 돼요. 이 RWA라는 재료, 이 기술이 뭔지는 모르셔도 괜찮은데 이 코인은 놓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지금처럼 지루한 장, 웬만한 코인으로 수익 내기가 힘든 장은 기관과 세력이 움직이는 코인을 매수해야 답이 나옵니다. 자, 이 코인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겠죠? 지난번과 동일합니다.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를 띄워놨는데요. 개인 번호를 띄워놓은 이유는 제가 어렵게 발굴한 이 코인, 타점 잡아가는 코인을 유료방 업자들과 굳이 공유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를 띄워놓고요. 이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신 찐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세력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RWA인 코인 중에 아직 가지 않은 잠잠하지만 기관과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는 그 코인 제가 직접적으로 발송해드립니다. 종목 이름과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010-2488-3215번으로 세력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API3도 놓쳤고 체인링크도 놓쳤는데 나 이 코인 너무나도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처럼 장이 지루해서 뭘 사고 팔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이 코인 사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010-2488-3215번으로 세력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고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